에스겔 23에서 24장 251차 에스겔 선지자 이야기 하나님께서 음란한 두 여인을 비유로 북 이스라엘과 남유다가 하나님을 떠나 이방 족속들의 왕들과 화친한 것, 우상을 섬기다가 멸망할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끓는 가마의 비유로 독이 소멸될 때까지 이스라엘의 더러운 것들을 제거하며 다가올 멸망의 날을 전합니다. 에스겔 말씀으로 자세히 들어보겠습니다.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두 여인이 있었으니 한 어머니의 딸이라 그들이 애굽에서 행음하되 어렸을 때에 행음하여 그들의 유방이 눌리며 그 처녀의 가슴이 어루 만져졌나니 그 이름의 형은 오울라요. 아우는 오울리바라. 그들이 내게 속하여 자녀를 낳았나니. 그 이름으로 말하면 오울라는 사마리아요. 오울리바는 예루살렘이니라. 오울라가 내게 속하였을 때 행음하여 그가 연애하는 자, 곧 그의 이웃 아수르 사람을 사모하였나니. 그들은 다 자세 곳을 입은 고강과 감독이요. 준수한 청년이요. 말타는 자들이라. 그가 아수르 사람들 가운데 잘생긴 그 모든 자들과 행음하고 누구를 연애하든지 그들의 모든 우상으로 자신을 더럽혔으며 그가 젊었을 때애굽사람과 동침함에 그 처녀의 가슴이 어루만져졌으며 그의 몸에 음란을 쏟음을 당한 바 되었더니 그가 그때부터 행음함을 맞이하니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그를 그의 정든자 곧 그가 연애하는 아수르 사람이 손에 넘겼더니 그들이 그의 하체를 드러내고 그의 자녀를 빼앗으며 칼로 그를 죽여 여인들에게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였나니 이는 그들이 그에게 심판을 행함이니라. 그 아우 오올리바가 이것을 보고도 그의 형보다 음욕을 더하며 그의 형의 가늠함보다 그 가늠이 더 심함으로 그의 형보다 더 부패하여졌느니라 그가 그의 이웃 아수르 사람을 연애하였나니 그들은 화려한 이복을 입은 고강과 감독이요 말타는 자들과 준수한 청년이었느니라 그두 여인이 한 길로 행함으로 그도 더러워졌음을 내가 보았노라 그가 음행을 더하였음은 붉은색으로 벽에 그린 사람의 형상 곧 갈대아 사람의 형상을 보았음이니 그 형상은 허리를 띠고 동이고 머리를 긴 수건으로 쌌으며 그의 용모는다 준수한 자곧 그의 고향 갈대아 바벨론 사람 같은 것이라. 그가 보고 곧 사랑하게 되어 사절을 갈 때야 그들에게 보내에 바벨론 사람이 나아와 연애하는 침상에 올라 음행으로 그를 더럽히에 그가 더럽힘을 입은 후에 그들을 싫어하는 마음이 생겼느니라.그가 이같이 그의 음행을 나타내며 그가 하체를 드러내므로 내 마음이 그의 영을 싫어한 것같이 그를 싫어하였으다.그가 그의 음행을 더하여 젊었을 때곧 애굽 땅에서 행음하던 때를 생각하고 그의 아체는 낙이 같고 그의 정수는 말 같은 음란한 간부를 사랑하였도다. 내가 젊었을 때 행음하여 애굽 사람에게 내 가슴과 유방이 어루만졌던 것을 아직도 생각하는도다. 그러므로 올리바야 주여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는 내가 사랑하다가 싫어하던 자들을 중동하여 그들이 사방에서 와서 너를 치게 하리니. 그들은 바벨론 사람과 갈대아 모든 무리, 부곳과 소아와 고아 사람과 또 그와 함께한 모든 아수르 사람, 곧 준수한 청년이며 다 고관과 감독이며 귀인과 유명한 자요, 다 말타는 자들이라. 그들이 무기와 병거와 수레와 크고 작은 방패를 이끌고 투구 쓴 군대를 거느리고 치러와서 너를 애워싸리라. 내가 재판을 그들에게 맡긴 즉 그들이 그들이 법대로 너를 재판하리라. 내가 너를 향하여 질투하리니 그들이 분내어 내 코와 귀를 깎아버리고 남은 자를 칼로 엎드려 뜨리며내 자녀를 빼앗고 그 남은 자를 불에 사르며 또내 옷을 벗기며 내 장식품을 빼앗을지라. 이와 같이 내가 내 음란과 애굽 땅에서부터 행읍하던 것을 그치게 하여 너로 그들을 향하여 눈을 들지도 못하게 하며 다시는 애굽을 기억하지도 못하게 하리라. 주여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는 내가 미워하는 자와 내 마음에 싫어하는 자의 손에 너를 붙이리니 그들이 미워하는 마음으로 내게 행하여 내 모든 수고한 것을 빼앗고 너를 벌거벗은 몸으로 두어서 내 음행이 벗은 몸곧 음란하며 행음하던 것을 드러낼 것이라 내가 이같이 당할 것은 내가 음란하게 이방을 따르고 그 우상들로 더럽혔기 때문이로다. 내가 내 형의 길로 행하였은 즉, 내가 그의 잔을 내 손에 주리라. 주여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깊고 크고 가득히 담긴 내 형의 잔을 내가 마시고, 코웃음과 조롱을 당하리라. 내가 내형 사마리아의 잔, 곧 놀람과 패망의 잔에 넘치게 취하고 근심할지라. 내가 그 잔을 다 기울여 마시고 그 깨어진 조각을 씹으며 내 유방을 꼬집을 것은 내가 이렇게 말하였음니라주 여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나를 잊었고 또 나를 내등 뒤에 버렸은즉 너는 내 음란과 내 음행의 죄를 담당할지니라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오올라와 올리바를 심판하려느냐 그러면 그 가증한 일을 그들에게 말하라 그들이 행음하였으며 피를 손에 묻혔으며 또 우상과 행음하며 내게 낳아준 자식들을 우상을 위하여 화재로 살랐으며 이외에도 그들이 내게 행한 것이 있나니 당일에 내 성소를 더럽히며 내 안식일을 범하였도다. 그들이 자녀를 죽여 그 우상에게 드린 그 날에 내 성소에 들어와서 더럽혔으되 그들이 내 성전 가운데에서 그렇게 행하였으며. 또 사절을 먼 곳에 보내 사람을 불러오게 하고 그들이 오매 그들을 위하여 목욕하며 눈썹을 그리며 스스로 단장하고 화려한 자리에 앉아 앞에 상을 차리고 내향과 기름을 그 위에 놓고 그 무리와 편히 짓거리고 즐겼으며 또강여해서 잡느와 술취한 사람을 청하여 오매 그들이 팔찌를 그 손목에 끼우고 아름다운 관을 그 머리에 씌었도다. 내가 음행하는 쇠한 여인을 가르켜 말하는도다. 그가 그래도 그들과 비차 행음하는도다. 그들이 그에게 나오기를 기생에게 나옴같이, 음란한 여인 오올라와오올리바에게 나왔은 즉, 의인이 간통한 여자들을 재판한같이, 재판하며 피를 흘린 여인을 재판한같이, 재판하리니 그들은 간통한 여자들이요. 또 피가 그 손에 묻었습니다. 주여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들에게 무리를 올려보내 그들이 공포와 약탈을 당하게 하라. 무리가 그들을 돌로 치며 칼로 죽이고 그 자녀도 죽이며 그 집들을 불사르리라. 이같이 내가 이 땅에서 음란을 그치게 한즉 모든 여인이 정신을 깨어 너의 음행을 본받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너의 음란으로 너에게 보응한 즉 너희가 모든 우상을 위하여 죄를 담당할지라. 내가 주 여와인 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시니라. 아홉째 해의 열째 달 열째 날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날짜 곧 오늘의 이름을 기록하라 바벨론 왕이 오늘 예루살렘에 가까이 왔느니라 너는 이 반역하는 족속에게 비유를 베풀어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가마 하나를 걸라 건 후에 물을 붓고 양떼한 마리를 골라 각을 뜨고 그 널적 다리와 어깨고기의 모든 좋은 덩이를 그 가운데 모아 넣으며, 고름 뼈를 가득히 담고, 그 뼈를 위하여 가마 밑에 나무를 쌓아 넣고, 잘 삶되 가마 속에 뼈가 무르도록 삶을 찌어다 그러므로 주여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피를 흘린 성읍, 녹슨 가마, 곧그속에 녹슬, 없이 하지 아니한 가마여, 화 있을 진저, 제비뽑을 것도 없이. 그 덩이를 하나하나 꺼낼지어다. 그 피가 그 가운데 있으여 피를 땅에 쏟아, 티클이 덮이게 하지 않고, 맨 바위 위에 두어도다. 내가 그 피를 맨 바위 위에 두고, 덮이지 아니하게 함은, 분노를 나타내어 보응하려 함이로다. 그러므로, 주여와께서 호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화 있을지 인저, 피를 흘린 성읍이여. 내가 또 나무 무더기를 크게 하리라. 나무를 많이 쌓고 불을 피워 그 고기를 삶아 녹이고 국물을 쪼이고그 뼈를 태우고 가마가 빈 후에는 숯불 위에 놓아 뜨겁게 하며 그 가마의 놋을 달궈서 그 속에 더러운 것을 녹게 하며 녹이 소멸되게 하라. 이 성읍이 수고함으로 스스로 피곤하나 많은 옥시 그 속에서 벗겨지지 아니하며 불에서도 없어지지 아니하는도다. 너의 더러운 것들 중에 음란이 그 하나이니라. 내가 너를 깨끗하게 하나, 내가 깨끗하여 지지 아니하니, 내가 내게 향한 분노를 풀기 전에는 내 더러움이 다시 깨끗하여 지지 아니하리라. 나여호와가 말하였은 즉, 그 일이 이루어질지라. 내가 돌이키지도 아니하고, 아끼지도 아니하며, 뉘우치지도 아니하고, 행하리니, 그들이 내 모든 행위대로 너를 재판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내 눈에 기뻐하는 것을 한번 쳐서 빼앗으리니 너는 슬퍼하거나 울거나 눈물을 흘리거나 하지 말며 죽은 자들을 위하여 슬퍼하지 말고 조용히 탄식하며 수건으로 머리를 동이고 발에 신을 신고 입술을 가리지 말고 사람이 조상 집에서 먹는 음식물을 먹지 말라 하신지라 내가 아침에 백성에게 말하였더니 저녁에 내 아내가 죽었으므로 아침에 내가 받은 명령대로 행하에 백성이 내게 이르되 내가 행하는 일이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는지 너는 우리에게 말하지 아니하겠냐 하므로 내가 그들에게 대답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성소는 너의 세력의 영광이요. 너희 눈의 기쁨이요, 너희 마음의 아낌이 되거니와, 내가 더럽힐 것이며, 너희의 버려둔 자녀를 칼에 엎드려지게 할지냐. 너희가 에스겔에 행한 바와 같이, 행하여 입술을 가리지 아니하며, 사람의 음식물을 먹지 아니하며, 수건으로 머리를 동인 채, 발에 신을 신은 채로, 두고 슬퍼하지도 아니하며, 울지도 아니하되, 죄악둥에 폐망하여, 비차 바라보고 탄식하리라. 이가치에 스겔이 너희에게 표징이 되리니 그가 행한 대로 너희가 다 행할지라 이 일이 이루어지면 내가 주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라 하셨느니라. 인자야 내가 그 임과 그 즐거워하는 영광과 그 눈이 기뻐하는 것과 그 마음이 간절하게 생각하는 자녀를 데려가는 날곧그 날에 도피한 자가 내게 나와서 내 귀에 그 일을 들려주지 아니하겠느냐? 그 날에 내 입이 열려서 도피한 자에게 말하고 다시는 잠잠하지 아니하리라 이같이 너는 그들에게 표징이 되고 그들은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